그러니까 이제 상표권 등록을 할 때 인감증명서가 있어야 등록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네. 신분증과 대리인 인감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음.
안 그러면 본인이 직접 갔었던지 거기에서도 우리는 영탁 씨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바로 어제였죠. 지난 십칠일 영탁 씨의 소속사가 공식 입장을 내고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신이 전속 모델을 맡았던 막걸리 회사 예천양조를 대상으로 한 공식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랬습니다. 영탁 막걸리를 생산했던 예천양조 측의 일련의 위법, 부당 행위에 대해 인내해왔습니다. 그러나 상표 관련 협상에 참여하지 않았던 영탁님에 대한 잘못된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의 정도가 매우 심각하고 영탁님의 가족에 대한 모욕과 명예훼손을 멈추지 않고 있음에 분명한 사실관계 안내를 통해 진실을 규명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예천양조 측의 위법 부당행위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법정 대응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천양조 측은 영탁님에 대한 공갈, 협박 행위를 하였습니다. 노이즈 발생으로 인한 영탁님의 이미지 손상 등을 예방하고자 인내하였으나 예천양조 측은 상표에 관한 권리 획득을 위하여 공갈 협박했던 내용에 허위 내용을 더하여 실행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법인 세종을 통하여 형사고소를 추진 중입니다. 두 번째, 예천양조 측은 허위사실 공표와 자의적 주장을 통해 영탁님과 그의 가족을 모욕하고 명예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법인 세종을 통하여 형사고소를 추진 중입니다. 세 번째, 예천양조 측은 영탁님의 성명권, 인격권, 상표 및 영업표지를 부당하게 사용하고 있으며 잘못된 법리 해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법무법인 세종을 통하여 예천양조를 상대로 상표 부당사용 금지를 구하는 소송을 추진 중입니다. 이상에 대해서 객관적 사실을 바탕으로 법적 조력을 받아 영탁님과 그의 가족이 입은 모욕과 명예훼손 그리고 안전에 대한 위협에 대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뉴에라 프로젝트 배상. 자, 저는 어제부터 이 내용에 대한 취재를 다시 한번 진행했습니다. 먼저 소속사 측의 입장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에 대한 예천양조 측의 입장과 대응은 어떤지 말이죠. 먼저 소속사 측에 연락을 취했는데요. 정말 어렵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소속사 측 관계자와 이야기를 나눈 결과 공식 입장 외에 따로 답변할 내용은 없다라는 입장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따로 영탁 씨의 관계자에게 이와 관련한 입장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 내용은 이랬습니다. 일단 영탁 씨 본인이 연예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노이즈에 대해서 인내를 해왔다. 하지만 본인이 아니라 부모님에 대한 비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서 법적 대응에 나서게 됐다. 어떤 연예인이라도 본인이 아니라 부모님이 욕을 먹는 상황을 견디기 쉽지 않았을 것이다. 특히 예천양조와 상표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파트너는 뉴에라 프로젝트였다. 하지만 예천양조 측이 관련된 내용에 대해 어머니와 소통을 진행하더라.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회사 측 대신 영탁 씨의 어머니와 상표권에 관해 이야기를 나눴다는 점에서 다른 의도가 있다고 본다. 상표 출원 과정에서 어머님과 아버지의 이름을 올려놓은 부분 역시 어려운 시기를 딛고 일어선 연예인이 부모님께 보답을 하는 차원에서 진행된 일이다. 영탁 씨의 남다른 효심 때문에 진행된 일이지 어머니가 상표권에 관련해서 특별한 의도를 가졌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동안은 예천양조라는 회사가 타격을 입고 어려워질까 최대한 인내를 했다. 하지만 더 이상은 이런 행위를 묵과할 수 없어 법적 대응에 나서게 됐다. 자, 이번 입장문을 보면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표 관련 협상에 참여하지 않았던 영탁님에 대한 잘못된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 두 번째, 허위사실 공표와 자의적 주장을 통해 영탁님과 그의 가족을 모욕하고 명예를 훼손. 세 번째, 예천양조 측이 영탁님의 성명권, 인격권, 상표 및 영업표지를 부당하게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세 번째 부분은 양측이 법리적으로 다퉈야 할 부분이라 오늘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예천양조 측이 허위사실로 영탁 씨의 가족들을 모욕하고 명예를 훼손했느냐? 이 부분에 대한 예천양조 측의 입장은 이랬습니다. 허위사실을 밝힌 적이 없다. 영탁 씨의 위임장을 들고 온 사업 파트너로서 영탁 씨의 어머니와 있었던 일들을 사실 그대로 밝힌 것뿐이다. 예천양조 측은 이와 관련한 공식 입장도 밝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영탁 씨는 과연 이번 상표권 분쟁에 있어 전혀 관여를 하지 않았나 라는 의혹인데요. 이 부분은 시청자분들이 녹취록을 직접 들어보시면 이해가 더욱 빠르실 것 같습니다. 바로 예천양조 측의 입장입니다.
영탁 씨 어머니 그 씨가 미팅 때마다 했던 이유가 소속사건 뭐건 얘들은 내가 다 알아서 하고 그 다음에 상표권 문제는 내 아들 이름 내가 지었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다 한다.
예. 예.
어, 여기에서 들어오는 모든 거는 사분의 일을 할 거다. 우리가 이제 받은 자료에 보면 상표권 사용료 십억, 그 다음에 회사 성장 기여도 십억, 그, 그것만 해도 현금이 이십억이잖아요.
음. 예. 예.
만약에 이십억을 받는다 치면 영탁이 오억, 자기 아버지 오억, 이 여사 오억, 그 다음에 밀라그로 소속사 있죠, 이재규 대표.
예.
그 이재규 대표 오억, 이렇게 사등분을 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서도 우리는 영탁 씨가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요.
그리고 상표 출원 문제에 있어서도 본인이 인감증명이 없으면 그게 출원이 되나요? 세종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상표권을 할 때 인감증명서가 있어야 등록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
네네.
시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안 그러면 본인이 가야죠. 세종에서 그 상표 출원을 할 때 박주 씨, 이 여사, 박영탁 씨, 대리인 인감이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음.
아, 있어야 되는구나.
네, 몰랐습니다.
당연히 있어야 되죠.
네.
신분증과 대리인 인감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음.
안 그러면 본인이 직접 갔었던지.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이 어 상표권 문제에서 영탁 씨가 본인이 직접 나서지 않았다
네.
라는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반박할 수 있는 부분이 그 상표 등록에 관한 문제이신 거죠.
네. 출원, 출원.
아, 그러니까 출원할 때 인감증명서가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영탁 씨 본인의 의사가 없다면
네네.
네.
등록이 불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당연하죠.
출원이 어 출원이 불 불가능하다.
네, 네, 네.
사실 이번 논란의 핵심 중 하나죠. 영탁 씨의 어머니가 전속 모델 계약과 관련해서 백오십억 원을 예천양조에 요구했는지 바로 그 여부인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 그 영탁님 쪽에서는 예천양조의 기업 성장 기여도 십억, 그다음에 상표는 자기 거니까 십억, 현금 이십억을 요구했고, 예천양조의 막걸리 생산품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알밤 막걸리도 있고 삼강 주막도 있고 영탁 막걸리도 있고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모든 제품의 십오 퍼센트를 요구했어요. 그리고 회사 지분을 십 퍼센트를 요구했죠.
이를 액수로 산출하면 연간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것인데요. 이를 삼 년간 요구했으니 총액이 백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소속사 측은 형사고소하겠다라고만 밝혔을 뿐 어떤 부분이 허위인지, 어떤 내용으로 명예훼손을 했는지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번 진실공방을 통해 이런 내용들이 명확하게 밝혀질지 여부에 대해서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관계에 입각해 최선을 다해 관련 내용을 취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